네, 반갑습니다. 익산 신동에서 온 배영숙입니다. 정말 잘 왔다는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체험한 거는 가끔 눈을 감으면 눈앞에서 이렇게 좀 보이는데 그게 완성된 어떤 용의 모습은 아니지만 거의 비슷하게 처음에는 되게 가늘었는데 그게 조금씩 조금씩 굵어져 가는 거를 체험을 하다가 지금 잠깐 호흡을 멈추고 있었는데 오늘은 그것도 조금 더 움직임을 느끼고 그리고 밝은 빛이 보이는데 아마 태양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요. 그냥 우리 역사 속에서 보았던 어떤 그 삼족오의 모습, 검은 까마귀 그 모습이 태양 안에서 보이면서 뭔가 거기를 조금 차고 나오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들고 그리고 또 그게 보랏빛으로 완벽하게 보랏빛으로 꽉 채워졌다가 그게 안으로 모여지는 거를 세 번을 제가 이렇게 봤고요. 그리고 나중에 우리 신줄 혼줄 받고 그 신전 상제님 계신 곳에 올라가서 그 구체에 앉아서 할 때는 제가 신녀복을 입고 북채를 들고 신나게 춤을 추는 그런 체험을 했습니다. 오늘 이 자리 너무 감사하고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